네, 이남국입니다. 자, 계속해서 페인트 해나가겠습니다. 쭉 이쪽 내려서요. 이쪽은 크게 문제 없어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이쪽도 네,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좀 해서요. 정리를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Paint Skin Weight Tool 해서 자, middle finger 진행을 해야죠. 자, 여기는 add 해서 자, value 좀 올리고요. 여기까지 영향을 쥐고 있어야죠. 자, 해서 페인트를 계속합니다. 여기도 네, 최대한 영향을 쥐고 있을 수 있게 자, 페인트 해주고요. 자, 이쪽도요. 네, 볼륨을 좀 유지할 수 있게 최대한 페인트를 좀 해줍니다. 네. 자, 여기까지는 아니고요. 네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또, 네, 쭉 가죠. Add Influence. 잘 선택이 안 되네요. 네. 그 다음에 이 친구 또, add 해서요. 또 쭉 페인트 해 나갑니다. 이제는 굳이 preview를 안 보면서 진행을 해도 무리 없을 것 같아 보여요. 자, 계속해서 네, 하고요. 이쪽도 네, 해주고, 그 다음에 smooth로 조금 정리를 좀 해주죠. 여기는 replace가 살짝 좀 돼야 될 것 같네요. 이런 일들이 발생했는데, 왜냐면 interactive로 지금 normal weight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. 근데 뭐 지금 interactive 시작을 했기 때문에 뭐 어떻게 post로 하던, 네, 뭐 interactive 하던 뭐 결과는 같습니다. 근데 작업 형식이 약간 틀릴 뿐인데요. 지금은 interactive로 진행하고 있어서 저 부분은 네, 이쪽에 영향을 지금 준 다음에 작업을 진행을 해야겠네요. 네, 이 부분에서 이쪽에 smooth를 주는 과정으로 진행을 해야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되면 네, 크게 문제 없어 보이네요. 좋습니다. 자, 이쪽도 페인트 됐고요. 또 다음 이쪽 넘어가죠. Select Influence 해서 자, 이쪽은 네, 이쪽은 잔뜩 완전히 다 이쪽 영향력을 미쳐야 되고요. 네, 여기까지는 다 영향 미쳐야 되고요. 자, replace 해서요. 지금 이쪽에 지금 얘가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되겠죠? 이쪽은 예, smooth로 좀 처리를 좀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smooth 처리 좀 해주죠. 자, 다시 크게 문제 없는지 한번 하나씩 좀 확인을 하죠. 이게 이제 이쪽인데 여기도 이제 replace 해줘야 될 부분이 있네요. 자, 이쪽 전부 다 replace 좀 해주고요. 좀 키워서 좀 제거해주면 좀 쉽고 빠르겠죠. 그 다음에 이쪽은 문제 없고요. 네, 이쪽 여기도 또 영향을 주고 있네요. 여기도 영향을 주면 안 되고요. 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좀 해보죠. 네, 볼륨감도 유지되고요. 네, 예, 잘 되고 있습니다. 네, 이쪽도 정리가 됐고요. 약간 이렇게 벌려놓고 다음 조인트에 weight를 좀 넣어주죠. 예, 하는 김에 여기 그 제일 작은 손가락도요. 지금 이동시켜 놓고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middle finger 됐고요. 네. 이 middle finger는요, 지금 replace를 좀 해야 되겠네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금 네, 필요 없는 부분들 다 솎아내겠습니다.
이쪽에 이 finger는 지금 add가 100% 돼 있어야 되는데요. 좀 그렇지 않네요. 네, 다시 좀 페인트를 해주죠. 최소한 이쪽은 완전하게 영향을 미쳐야 되고요. 여기 부분은 좀 자연스럽게 돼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네. 그 다음에 이쪽도 replace 좀 돼 있어야 되고요. Solid를 놓고 정리 좀 하겠습니다. 자, 여전히 smooth로 좀 영향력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쪽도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해보죠. 자, replace 해서 제거를 해야 되고요. 이 사실 지금 interactive로 하면 지금 추가적으로 돼야 될 부분들이 아직 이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. 여기도 제거가 돼야 되고요. 네, 계속해서 진행해 보죠. 계속해서 필요 없는 부분들 좀 제거를 하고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 add 넣겠습니다. 자, value는 올려있죠.
이쪽은 maximum value에 되죠. 그래서 흰색으로 바뀌는 게 확인이 되시고요. 약간의 영향력이 있어야 되고요. 네, 그 다음에 또 자, 두 번째 influence 들어가죠. 자, replace 다 value zero로 필요 없는 부분 다 없애줘야 되고요. Solid로 없애주는 게 좋겠네요. 자, 이쪽은 smooth를 좀 발라줘야 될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add 해서 예, value 값을 좀 높여서 좀 빨리 페인트를 하죠. 아하, 저쪽 실수로 또 페인트가 됐네요. undo 해서 다시 또 페인트 합니다. 자, 이쪽도 어느 정도 paint weight이 영향을 미쳐야 되고요. 자, 그렇지만 좀 smooth를 좀 해주시면 좋고요. 여긴 좀 너무 세네요. Replace 해서 조금만 좀, 예, 제거를 하죠. 아, 이거는 이쪽을 smooth를 연결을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을 해서 이쪽으로 smooth 해서 이쪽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죠. Interactive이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replace 해서 선택된 김에 이쪽 다 좀 제거해 줘야죠. 그 다음에 네, add 해서 value 예, 해서 다 칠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쪽 손가락도 좀 확인을 해보고요. 네, 잘 작동이 되고요. 잘 작동이 되고, 다만 이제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요.
여기가 지금 좀 안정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자, add해서 다시 페인트 좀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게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좀 영향을 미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네, 마찬가지입니다. Smooth를 좀 적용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그러면 이제 이쪽도요. Smooth를 좀 적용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. 두 개가 좀 자연스럽게 interactive 돼서 녹아나올 수 있게. 네, 잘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예, 마지막 손가락, 작은 손가락인데요. 자, 정리하죠. S value 0 해서 네, 필요 없이 지금 영향을 받고 있는 부분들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래도 smooth는 좀 있어야죠. 네, 어느 정도는 smooth한 영향을 미쳐야 되고요. 자, select influence가 잘 안 되네요. 네, 됐습니다. 네, 레코딩 시간이 좀 길어지는 관계로요. 다음 비디오에서 또 계속해서 마지막 정리를 좀 해보죠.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.